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x 빼기. 자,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얼마야? 0이지? 0분의 어떤 숫자가 이렇게 나오면 이건 아까 뭐라 그랬어? 발산한다 그랬어. 0분의 1이나 0분의 2나 0분의 3 이런 건 다 발산이야. 알았어? 그런데 얘를 잘 보면 여기가 x제곱 빼기 그랬어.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얼마야? 0분의. 그지? 여기다가도 1 집어넣으면 얼마야? 0이지? 그지? 1 집어넣으면 0, 0이잖아. 그지? 0분의 0이야. 이렇게 0분의 0 형태로 나올 때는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. 위에 게 인수분해가 되지? X제곱 빼기 1이니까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? X 빼기 1하고 x 더하기 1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지. 약분이 되잖아. 그지? 그러면 분모가 0이 되는 값이 사라지는 거야. 알았어? 이걸 0인자라 그래. 0인자. 알았어? 사라져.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끝이야. 2 이렇게. 그러니까 0분의 0일 때는 인수분해해서 그냥 대입하면 된다. 알았지? 자, 2번. 자, 2번 별표 치세요. limit x가 2로 갈 때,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, x 빼기 2분의 루트 x 빼기 1 빼기 1 이렇게 돼 있어. 자, 여기다 2 집어넣으면 얼마? 0이지? 0분의. 자, 여기다 2 집어넣으면 2 빼기 1은 1이잖아? 그럼 루트 1 빼기 1이니까 이것도 0이야. 그지? 0분의 0이니까 인수분해야 돼. 근데 이게 인수분해할 게 있어? 없어? 없어. 자, 0분의 0은 인수분해를 하거나 루트가 들어갔으면 유리화를 해준다. 이렇게 외우는 거야. 알았어? 근데 잘 봐. 우리가 루트 2 빼기 1분의 1 그럼 여기다 뭘 곱해줘야 돼? 루트 2 플러스 1을 곱해줘야 돼. 그지? 아이고, 씨. 플러스. 그런데 지금 루트가 위에 있어? 아래에 있어? 위에 있잖아. 위에 있어도 똑같이 해주면 돼. 알았어? 자, 그러면 잘 봐라. 여기다 뭘 곱해주니? 루트 x 빼기 1 더하기 1을 곱해주는 거야. 알았니? 2 빼기 1에다가 뭘 곱해줘? 요 중간에 부호만 바꿔주는 거란 말이야. 그지? 중간에 부호만. 그러니까 얘를 곱해줬어. 그럼 여기도 곱해줘야 되겠네. 루트 x 빼기 1 더하기 1 이렇게.
자, 그럼 보자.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x 빼기 2 루트 x 빼기 1 더하기 1분의. 자, 얘는 뭐가 될까? A 빼기 B하고 뭘 곱하는 거야? A 더하기 B를 곱하는 거지? 그럼 A제곱 빼기 B제곱이 되잖아. 그지? 그럼 A제곱이 누구야? 이걸 제곱한 거야. 그러니까 루트 없어지니까 x 빼기 1이 되고 빼기 B제곱은 1 이렇게 되겠지. X 빼기 1 빼기 1이니까 x 빼기 2네. 그지? 그래서 유리화를 해주면 분모가 2 대입할 때 0이 되는 얘네들이 꼭 사라지게끔 돼 있어. 알았어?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다 2 집어넣는 거다. 알았지? 2 집어넣으면 얼마야? 1이지? 1? 1 더하기 2니까 2분의 1이야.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2분의 1이 된다. 유리화한다.